Vespa.
이번 시간은 영광의 리그 출전 선수분들이 아닌 객석에 계신 분들과 함께 진행하는 스페셜 이벤트입니다. 승리의 리그라는 별명을 저희가 한번 붙여봤는데요. 승리의 리그는요, Blind PVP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만나보셨던 캐릭터 코스튬 플레이 모델분들께서 네, 참여를 희망하신 분들 중에 본인의 캐릭터, 네, 나는 이분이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분을 선정을 합니다. 그러면 참가자분들은요, 눈을 가립니다. 네, 참가자분들은 눈을 가리고요. 그때 모델분들께서 캐릭터를 선정합니다. 그러면 참가자분들은 안대를 벗으면 아이 뭐야 이런 상태로 경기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본인의 컨트롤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요거는 모델분들이 선택도 정말 중요한 경기가 아닌가. 하지만 제가 이벤트 전이니만큼 네, 혹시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가 아니더라도 너무 분노하거나 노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게임 참가자를 선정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오시면 되고요. 먼저 우리 오늘의 주인공들이신 캐릭터 여러분들을 무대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이샤, 제인, 에피스, 루나 네 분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께서 여러분들이 플레이할 캐릭터를 직접 뽑아서 네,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 신청해주신 분들 중에 네 분이 직접 한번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샤부터 가볼까요? 네, 아이샤가 아름다운 목소리로 본인이 뽑은 번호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이요.
4번 어디 계시죠? 4번? 4번? 4번 안 계세요? 네네네. 야, 이거 태극기 선수잖아요. <laughs> 다음입니다. 과연 몇 번일지 제가 뽑아드릴게요. 자, 하나 떨어졌네요. 자,
49번이요.
49번 어디 계시죠? 49번. 아, 네, 축하드립니다. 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자,
09번이요.
9번 어디 계시죠? 9번. 9번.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마지막 제인.
118번이요.
118번 어디 계시죠? 118번 안 계시나요? 아, 네, 무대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샤, 루나, 네, 자리로 네, 앉아주시고요. 안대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대를 착용해 주시고요. 네, 역시나 자리로 이동해서 안대를 착용해 주시고요. 자, 안대가 확실히 안 보이는지 좀 확인을 해주시고 우리 모델분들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캐릭터를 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보이는 <laughs> 상태로 캐릭터가 결정이 되고 바로 이제 경기 시작해버리는 거예요. 아이샤가 아이샤를 선택하게 하지 않을까요? 자, 캐릭터 픽 화면인데요. 자, 예능 대결이 될 것인가, 진검승부가 될 것인가. 제가 봤을 땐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선정하시는 것 같아요. 루나도 선택이 완료가 됐죠? 자, 이제 두 분은 자리로 네, 이동해 주시고요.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얼굴 표정들 난리 났죠? <laughs> 자, 이번에는 영광의 리그가 아닌 승리의 리그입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승리의!
<laughs> 지금 해설진도 매우 당황하는 픽인데요.
루나 대 아이샤, 루나 대 아이샤.
자, 경기 양상 어떻게 보시는지요?
자, 창과 방패 싸움이네요. 진정한.
<laughs>
누가 <laughs> 방패가 뚫릴 것인가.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창 시작합니다. 창.
자, 첫발 내려야죠, 브레이크.
장근당 소멸의 광선.
이렇게도 되겠죠?
소멸의 광선 나왔어요.
아, 끊겼습니다.
저쪽에서도 광선을, 에디 하나가 이걸 해내나요?
레이저, 오! 니레이저가 세냐? 내 레이저가 세다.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내 레이저가 더 세다.
에디 하나가 이걸 해내나요?
보여주나요?
가나요?
할 일은 끝났습니다.
불에 대한 담배를 받았는데 안 다네요.
여신의 이름으로
와,
야, 이거
저리 가.
놀랐지? 영혼들아,
뭐죠 이거?
소멸의 광선.
자유로우면 좋겠어요.
자, 이제 내 레이저가 더 세다. 가자.
간다! 아, 레이저 끊겼고요.
아, 끊겼어요.
뚝배기 끊겼어요.
아,
이건 좀 아플 거예요.
자, 성벌 떨어졌고요.
아이샤 무너지나요?
여신의 이름으로
와!
루나의 승리입니다. 이번에는 네, 나머지 두 분께서 이동을 해서 네, 경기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피스, 제인. 네, 제인 뭐 에피스 이쪽으로 오세요. 에피스. 네, 안대를 써주시고요. 자, 아, 네네. 아, 네, 들고 있겠습니다. 네. 네. 제인은 예능을 좋아하는 것 같죠? <laughs> 제인은 예능으로 갈 것 같아요. 자, 제인은 자, 각자 세 명의 영웅을 선택을 했고요. 자, 과연 마지막 선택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힘찬 함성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의
자, 카셀과 클레오, 플러스와 오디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일단 주인공 조합 대 신캐 간의 약간 대결 같아 보이는데요. 부캐릭 대 신캐 간의 대결.
신기한 거는 오디가 양쪽 다 들어있어요.
아, 오디 미러전도 볼만합니다.
자, 흥미진진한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오디의 시간 왜곡을 얼마나 잘 쓰느냐가 경기의 관건일 것 같습니다. 양쪽 다 오디의 시간 왜곡이 있기 때문에 일단 스킬 다 써야 돼요.
자, 여신의 힘으로 터졌고요. 있는 스킬 다 누르는 겁니다.
오,
그냥 쭉쭉
준비.
비슷한데요, 비슷한데요.
갑니다. 비슷한데요.
막상막하.
Are you ready 나왔고요.
자, 여기서 오디가
자, 한 방. 자, 오디만 남은 상태. 와!
야!
오디 대 오디였습니다.
오디가 이겼습니다.
오디가 이겼네요.
자, 이제 승리의 리그 결승입니다. 승리의 리그 결승.
자, 제인께서는 상당히 많은 관객 여러분들의 의견을 잘 듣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신중히 또 캐릭터를 고르고 있는 아이샤의 모습도. 자, 선택이 완료됐죠. 두 선수는 안대를 벗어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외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의
리그!
자, 한쪽은 나이가 상당히 많은 팀입니다.
한쪽은 그나마 좀 평균 연령이 낮은 상태네요.
그렇죠. 게다가 양쪽 다 카울라가 있죠.
그쵸. 쌍카울라도 기대됩니다.
쌍카울라. 자,
시작합니다. 비어!
벼락이야!
바람이요!
나가나요?
자, 오나요 카울라 번개!
기록해도 되겠죠?
카울라 벽에 치나요?
온다 온다 온다.
자, 지금 아이샤 쪽이 이겨 보이는데요.
자, 비어 벼락이요 바람이요 나왔고요.
오!
오, 자, 번개 떨어집니다.
노익장 보여주나요? 노익장!
노익장 나오나요? 노익장.
이건 좀 영혼들아,
여기서 아, 노익장!
자, 글라디 앞으로 나왔습니다.
아, 노익장 안 돼요!
할아버지 쓰러지셨어요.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버틸 수 있습니다. 버틸 수 있습니다.
버틸 수 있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근데 한쪽은 카울라가 죽었고 한쪽은 카울라가 살아있어요 지금.
레피가 영혼들을 불러모으기 시작하죠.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소용돌이 나옵니다.
소용돌이 들어갑니다. 소용돌이 들어갑니다.
근데 아무래도 지금 딜이 많이 딸리는 것 같아요. 루나 쪽에서 딜 부족으로 아이샤 쪽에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
자, 상대적으로도 아이샤 쪽에 길이 많이 딸리네요.
아, 비어 벼락이요 바람이요 나왔죠.
자, 전투에 한번 들어가고요.
기록해도 되겠죠?
아, 벼락이 계속 칩니다.
아, 번개.
영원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이건 좀
가끔 보면 레피는 싸우는 것 같지가 않고 뒤에서 춤을 추는 것 같죠?
레피는 장난치는 것 같아요.
아, 말씀드린 사이에 쭉쭉 쓰러집니다.
오, 쭉쭉 서든데스 발동됐습니다 지금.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아, 벼락이어를 들었어요.
아, 아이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경기 마무리됩니다.
아, 네. 뭐 이벤트전이니까요. 네, 웃으면서 네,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하는데 참가해주신 모든 선수 여러분 올라와 주시고요. 네, 아, 직접 우리 모델분들께서 시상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3, 4위에게도 마찬가지로 루비 쿠폰과 장패드, 네, 그리고 2위에게는 3,000 루비 쿠폰 3장, 장패드 1장, 1위에게는 3,000 루비 쿠폰 4장, 장패드 1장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 2, 3, 4등 순으로 네, 조금 네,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등부터 네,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2와 1등에게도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우, 뭐 승리의 리그, 영광의 리그 다 참가했어요. 자, 마지막 1등. 제인의 의원님 아주 혁혁한 공을 해준 것 같아요. 자, 모두 무대 앞쪽으로 조금만 네, 이동해 주시고요. 네, 기념 촬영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4명의 모델분들과 4명의 선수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King's Raid.